자켓 촬영 때 저희 그 놀이동산?
맞아요, 맞아요.
거기에서 대기실에서 그 뭐지?
두더지.
두더지 게임 하잖아요. 난 그게 너무 기억이 남아요.
네.
세게 눌러야 돼?
그냥 눌러야 돼요. 형이 세게 하면 부서져요. 안 돼요.
해찬이가 제노 게임 제노 게임하는데 껐어요. 해찬이가 제노 게임하는데 기록 세우고 있는데 꺼버렸어요.
아, 범퍼카를 이제 어, 타면서 사진을 찍었는데 사실 런쥔이를 다 같이 이제 몰이를 했죠 또.
범퍼카.
런쥔이 몰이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못했어요. 우리가 몰이를 다섯 명이 힘을 모아서 예, 그랬는데 네.
아, 그랬었어? 전혀 몰랐지.
나도 전혀 몰랐는데.
아니, 우리가 운전을 못.
그리고 그러니까 해찬이 너 생각이었어.
네, 이것이 저희 엔시티 드림의 팀워크입니다.
그리고 저희가 또 바이킹을 탔잖아요.
맞아요.
기성아.
지성이를 억지로 끌고 올라가서 바이킹에 태웠는데 중도 포기했죠.
아.
제가 억지로 이렇게 끌고 탔는데 아,
나, 나 죽었어요 그때.
살아있잖아.
중간에 다 그냥.
아니 나, 시, 나 중간에 타봤어.
나 한 번만.
아 잠깐만 잠깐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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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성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
그죠?
저는 바이킹을 참 많이 타봤는데 그렇게 낮게 올라간 바이킹
그니까
와, 맞아요.
처음 타봤어요.
거의 거의 이거였어.
진짜요?
네.
어.
지성이 혼자
어.
잠깐, 잠깐만.
아니 아니 자리 자리 위치가 웃긴 게 우린 다 끝에
아.
다 끝에.
다 탔는데 지성이 중간 혼자.
지성아! 지성아, 촬영해야지. 지성!
아! 와! 와, 눈물 날 뻔했다 진짜. 가자 가자.
제가 봤을 때 엔시티 내에서 놀이기구 못하는 탑투가 이마크 박지성이에요.
아, 진짜. 어, 진짜요?
왜 왜?
아,
어, 다행히
이야.
이마크도 진짜 못타요.
아 그런가?
다행히 일 인자 아니네요. 다행이다.
그래서 이 두 명이 나중에 놀이공원 데리고 가면 돈 아까우니까 데리고 가지 마세요. <laughs>